우리 새누리당 아, 달서병지구당 우리 조원진 국회의원님, 네, 귀한 시간 함께 하셨는데 네, 마지막 축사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네.
여기가 제 지역구입니다. 그래서 조금 전에 곽대훈 청장님한테 손창수 회장님이 제 지역구는 아니죠 물어봤어요. 경쟁자가 생길까봐. 오늘 많은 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특히 이번 그 십칠 대 집행부 또 우리 손창수 회장님 취임 축하합니다. 조경재 회장 선생님 괜찮으십니까? <laughs> 며칠 전에 제가 당선되고 인사를 드렸는데 그 지금도 환자를 보고 계셔서 정말 대단하시고 존경스러운 마음을 가집니다. 제가 제 누님이 한의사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의사 가족이죠, 그죠? 그래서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유승민 의원님 말씀대로 어, 우리 한의학 발전을 위해서, 또 우리 한의학은 우리 민족의 그 고유 의술이지 않습니까? 의학이고, 또 우리 생로병사, 우리 민족의 삶입니다. 아마 한의, 한의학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 생로병사, 우리 민족의 삶을 지켜갈 거다 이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애정이 갑니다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